아우디A4 워터펌프 쪽에 구동 벨트 커버입니다. 벨트 커버고, 이쪽에는 열이 나는 것을 이제 방출해 주려고 이렇게 구멍이 뚫려져 있고, 이 커버를 벗기고 나면 이 바로 워터펌프에 구동 벨트가 저렇게 나옵니다. 구동 벨트에 이 문제는 뭐냐? 이걸 뭐 어떻게 장력을 해제하고 그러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이 벨트가 있으면 이 벨트를 이쪽 밖으로 빼내야 됩니다. 이렇게 빼내야 되고, 밑에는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만, 밑에는 고정이 되어 있고 위에 걸 빼 가지고 밖으로 드러내고 이제 워터펌프를 탈거를 해야 되는데, 이 빼는 것도 어렵고 끼우는 것도 <laughs> 어렵습니다. 더욱이 겨울철에는 이 벨트가 수축이 돼서 아주 끼우기가 엄청 어렵습니다. 타이트하죠. 네, 그래서 뭐 이거는 완전히 벨트를 이완시켜야 되는데 이완시킬 뭐 방법이 없어요. 그 장력 해제를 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주로 이제 저걸로 해야 됩니다. 히팅건으로 열을 좀 가해 가지고 그래서 조금 이렇게 좀 부드럽게 좀 한 뒤에, 너무 해도 안 되죠. 그 적정하게 맞추는 게 기술이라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뭐 밀어도 안 밀어지는 건데, 빼고 넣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요건 이제 팬 날개고요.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굉장히 어렵습니다. 겨울철에 작업한다는 건 참 굉장한 고역입니다.